어? 서희야, 에이, 그거 잡지 마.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안 돼, 안 돼. 손 다시 씻어.
제가 하셨어요.
손 씻어.
아니, 올라가 봐라. 아빠 떨어져.
거기 서 있어봐. 아빠가 산 찍어줄게. 거기 잠깐 서 있어. 하나, 둘, 셋. 착각.
일로 오세요. 일단 이거 넣어야 되는데, 이거? 맞아. 아니야.
얼만데, 이거?
어, 오백 원. 여기. 내가 해볼게. 나 이거 선택하고 싶다. 이거? 아니, 그 뒤에 거. 빨리요. 여기 안에 넣어줘요. 네.
뭘로요?
아이, 동전 오백 원만요.
오백 원 없어요.
아, 제발요. 어이야. 아이, 제발요.
오백 원 없다니까?
어, 짜증나. 아이, 빨리. 빨리.
뭐라고?
오백 원 주라니까.
뭐라고요?
오백 원 주라니까요.
오백 원 가지고 뭐 하게요?
어이야.
창욱이 어디 있는데? 저 안에 있어, 그냥?
네.
네.
요거?
자, 가자.
제이 언니 요거? 어, 이거 할래.
이거야. 왜 또 여기 나왔어요? 가요, 가요, 가요. 가요.
아니, 렌즈에다가 손대기 없기.
지희야, 아빠 오셨네.
온 동네가 다 나왔다요, 마중을. <laughs> 어,
아빠, 저거 타러 가.
마중 나오는 거 찍었어요?
엄마, 이거 저거 타러 가, 바이킹.
야, 마중 나온 거 다 찍었다, 지금.
하는 거 찍었어요?
상봉하는 거 다 찍었다, 야.
아빠, 아빠 저거 타고 싶어.
아빠 오면은 타고 싶은 거 있대.
스페이스 이천.
니 지금 못타 키가 작아서.
그건 안 돼.
아빠. 아빠, 나 혼자.
오, 혼자 땄어. 아빠 좀 마셔줄게, 그럼.
서희, 서희 나 좀 마시면 안 돼? 엄마! 어. 아니, 말려도 돼.
그랜드 캐년 한번 타고 가자, 그래. 응.
오빠가 내가 들어가라고 오빠가 문 열어준대.
그 사이에 싹 다 나왔어.
갑자기 갑자기 싹 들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
태연아, 창호 괜찮아, 괜찮아.
힘들다.
그래서
잡아준 잡았는데 계속 도망친다. 그래서 오빠가 타려고 해서
<laughs> 저거 저 저 뭐야, 달마시안 저거.
나 탔는데
네가 풀어줬지?
아니, 들어오고 안에 있다가 들어올 때 이렇게 문 이렇게 여는데 그 사이에 쏙 나갔대.
달마시야. 아니 내가 들어가라.
지금 개 한 마리 돌았는데.
뒤에 한 발 돌아다니고 있잖아 지금.
그래. 그 원래 그 저 안에 있던 게
<laughs>
어디에?
동물농장.
동물원, 동물원.
동물농장 있는 게.
풀었는데.
자,
그래 풀었어?
<laughs> 아니, 안에 있을 거 바깥에 있었는데 딱 여는 때 곧.
동물농장이네.
아니, 푸는 게 아니고 문 열 때 쏙 나간 거지. <laughs>
그럼 어떡하냐? 이거 뭔데? 이거 버릴 거야?
무슨데?
이거 뭔데?
어, 그거 그거
우리 들어가라 하는데 갑자기 나가버려. 오빠. 엄마 나도 먹을래.
손이 풀인 줄 알고 먹는다 말이야.
아빠, 저 저기 있다. 우와, 저 진짜 있다, 저.
졌으니까.
자, 채연아 가자.
진짜다. 당나귀 거리는 거.
그랜드 캐년 가자.
그랜드 캐니언 또.
찍지 마. 그냥 사람 찍어.
사람 찍었는데 여기가 어떻게 되는지.
네.
아이!
응, 뛰지 마. 이서희. 응? 왜요? 왜 숨어? 왜 숨어? 왜 숨어?
재우 씨만 아까 한 서너 번 타다가 내가 기억난다. 이거 엄마 거잖아. 어, 엄마.
아까 재희 내리자마자 안, 안 내린대. 이거, 이거 타더니 재밌다고.
짜장 김치김치랑 식당 김치에. 아, 먹어요. 나 이게 올라가면 무서워. 나 이게 올라가면 무서워.
어, 재밌다. 또 내려간다. 아이,
부딪힌다. 한 번, 한 번 더 부딪힌다. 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, 꽉 잡아. 카메라 다 버린다.
자, 조심하고.
저기 하이 이거.
자, 자, 자,
재희 안 무서워.
어, 아까 한번 타봤어.
또 한 번 친다.
너무 시원해.
친다.
아줌마들만 시끄럽네.
아이, 재밌다.
재밌어.
인디언 있네.
진짜 아니야.
진짜 아닌 건 알지. 저기 물 나오네. 이제 덮어요, 덮어. 덮어, 덮어.
자, 덮어, 덮어.
야, 금유다.
그렇지. 자, 좀 더, 좀 더, 좀 더.
아니
귀 맞고, 귀 맞고.
김남하고.
뭔데, 뭔데, 뭔데?
아, 여름 되면 인기 짱이겠네. 해골 봤어요? 어? 해골 봤어요? 아니.
우와.
해골 봤어요. 바퀴가 봤어, 바퀴. 이거 이거 탈만하네. 에이, 살림 다 났다 지금. 아, 재밌네. 이거 탈만하네. 한 번 더 타자 우리. 나또 표 끊어야 돼. 어, 표 끊고.
한 번 타면 못 타.
몇 번 탈 건데 미리 끊어올게.
엄마 무서워.
무서워.
또 타자, 또 타자, 또 타자,
또 탈까?
재밌다.
또 타자,
그냥 내가 애들 보고 있을게.
또 타자.
저거는 계속 그냥 너무 안 되나?
근데 그 오빠는 어디 갔어?
그냥 우리 입도 있는데 비주고 그냥 앉아있으면 안 될까?
엄마.
미안해.
이서희.
안녕 오빠. 안녕.
어, 위험해, 위험해.
자, 부딪힙니다. 앞에 손잡이 꼭 잡으세요.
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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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아, 이게 밀어서
부딪힌다니까. 어. 어, 서 있어, 앉아 있어, 앉아 있어.
자, 나가는 곳은 반대쪽 출구입니다.
애들 왜 이렇게 급하냐? 애들 또 타려고 그러지, 너들.
그러냐.
어?
여기 그냥 앉아있으면 안 되나? 사람도 없네.
저 형도 진짜 너무한다.
왜?
잘못하면 빠질 수도 있어.
왜?
막 안전벨트 풀고 가요. 이러고 올라가요. 야,
누가 안전벨트 풀고 누가 왜 올라가?
저 형들.
쟤네들.
아, 누가 안전벨트 빼고 막 일어 저 계단 위에 일어서서.
됐다, 가자 이제. 계란말이 진짜 맛있죠?
맞아, 누가 다 했어?
내가 계란말이야.
오빠 어디 있어?
계란말이 오늘 아침에 하고 어제는 주말에 밑반찬.
나도 나도 가서 골단지 알지?
아이고, 아이고. 주말에 가서 가져오고 만든 거 맞잖아. 집에 그 양식을 만들어놨잖아. 가지고 와서. 주말에 밑반찬. 계란말이는 오늘 아침에.
또 혼자 있을 때는 또 채연이 안 가더니 둘이 있으니까 가네. 어? 다 가네 또.
저 아빠 지금 물어보고 고들빼기 김치 이런 거 안 먹잖아, 다들. 갖고 오면 다 누구 주잖아. 저 아빠 물어보가 오자. 앞으로 도시락 내가 사고 똑같은 학교에서 엄마도 밑반찬, 내가 밑반찬 이러면 어, 채연이 엄마 어떻게 하려고. 아, 그냥 장봐서 올라가면 <laughs> 저 만들어가면 엄마들이 이러고 어머 너무 맛있다 채연이 엄마.
이렇게
사람
어?
아빠 내려가도 돼? 아니야. 나 저기. 아, 여보.